와이비엔 방송 뉴스입니다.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선도회는 칠월 십일 수요일 세 시 나주시 영강동 사무소 주민센터에서 이천십삼 년 나주총회를 갖고 새롭게 발전하는 선도회를 만들고자 결의를 다졌습니다.
예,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 선도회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신 이사님과 유해환경 감시단 위원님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사회를 맡은 나주지회장 김영덕입니다.
김영덕 나주지회장의 사회로 열린 이날 총회에는 김판근 나주시 의원, 강건이 영산포상인회장, 양치권 영산강 백길 추진위원회장, 이용재 만허 내영사주지스님, 김미경 나주계산원장, 가수 홍진주씨 등 오십여 명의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새로운 선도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필요한 여러 안건들을 처리하여 지역 청소년 지킴이로서의 신명난 봉사자로서 적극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배영래 회장은 인사말에서 올해 삼십 주년을 맞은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선도회의 위상에 걸맞게 청소년 선도에 앞장서 줄 것을 당부하며, 또한 나주시에서는 유일한 선도회 산하 유해환경감시단의 적극적인 활동도 당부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창립된 사단법인 한국불우청소년선도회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정부로부터 청소년 유해환경감시단 운영기관으로 지정됐고, 청소년 선도의 공을 인정받아 대통령 표창과 대한민국 국민포장 등을 수상했으며, 현재 전국적으로 서른일곱 개 지부가 결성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사님을 중심으로 오늘 정기총회를 개최한 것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동안 청소년 불교는 항상 선도 역할과 또 지역 중심, 중앙 위주에서 법기 준수하여 마음과 열기를 가지고 지방에 어렵고 힘들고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마음의 선도가 가장 현명한 선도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참석을 정기총회를 위해서 바쁘신 일정을 마다하시고 우리 배영래 회장님의 정기총회에 힘을 실어주는 이 과정을 지켜보는 과정에서 매우 오늘 뜻깊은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나주시 지회를 이끌어가시고 또 모든 영향을 발휘하시라고 뜨거운 박수로 한 번 더 힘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